안녕하세요. 분석하는 지니입니다. 오늘은 로웬대륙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그에 앞서서 현재 이러한 피브이피 시스템을 도입하기에 문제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먼저 짚어보려 합니다. 로스트아크는 스킬 세트이나 장비가 상당히 고착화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이유는 이미 검증된 세트이고 검증되지 않은 세트를 맞추어서 테스트하기엔 너무 많은 비용이 소모되기 때문입니다. 만약 주력 스킬 두 개를 변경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첫 번째로 해당 스킬의 tripod를 사 레벨 이상으로 맞춰줘야 합니다. Tripod 장비는 장시간 카오스 던전 파밍을 통해 바꿀 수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아주 적은 확률로 성공하는 tripod 전승에만 맡길 순 없는 노릇입니다. 그럼 소위 말하는 도시락 작업을 해야겠죠? 그럼 이 도시락 작업은 쉬운 일일까요? 아닙니다. 도시락을 구매하기 위해서 경매장을 항상 찾아보아야 하며 다른 스킬 tripod가 구성되어 있는 부위를 제외해서 더구나 내가 원하는 주력 스킬 두 개가 붙어있는 걸 찾는 건 하늘의 별 따기이며 만약 이런 장비가 우연치 않게 존재한다고 해도 상상하기도 힘든 가격이 붙어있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많은 골드와 시간을 쏟아 이 작업을 겨우 마쳤다고 해봅시다. 그럼 이제 보석입니다. 주력기라고 하면 대개 구 렙에서 심심치 않게 십 레벨 보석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 이 주력기 보석을 본인이 원하는 스킬을 뽑을 때까지 사용되는 실링의 양은 어느 정도일까요? 예상 불가입니다. 어떤 유튜버 분이 주력기 구 레벨 열화, 팔 레벨 홍염 하나 뽑는데 대충 사에서 오천만 실링을 사용한 걸 보았습니다. 물론 운이 좋으신 분은 비교적 빨리 뽑을 수 있겠죠. 하지만 이것도 미지수입니다. 위의 예시는 구 레벨 한 개, 팔 레벨 한 개 기준입니다. 겨우 스킬 하나 바꾸는데 저 정도 재화가 들었습니다. 엄청난 골드와 실링을 소모해도 겨우 주력기 스킬 두 개 정도 변경 가능합니다. 엄두가 나지 않는 양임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스마일 게이트는 밸런스 패치가 있을 때마다 다른 스킬을 장려하기 위해 현재 사용 중인 주력기가 아닌 쓰지 않는 스킬을 버프하는 것으로 다들 알려져 있죠. 이런 부분만 보아도 결과적으로 스마일 게이트에서 말하는 스킬의 다양성을 지향하고 거기에 맞춰서 패치하는 건 그저 유저들의 부담만 늘리는 결과로 남게 됩니다. 그럼 그냥 공장처럼 똑같은 스킬 세트과 똑같은 아이템으로만 모든 캐릭이 이루어져야 할까요? 이것도 아닙니다. 알피지라는 게임은 사람의 심리 특성상 남들과는 다른 독특함을 추구하는 욕구가 반영됩니다. 사람들이 정말 안 쓰는 핸드거너 대원이라던가 리메이크 전 버스트 블레이드를 하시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물론 교과서처럼 정형화된 것만 하려는 분들도 더 많았죠. 여기서 제가 말하고자 하는 건 부담 없이 본인이 키우고 싶은 캐릭을 키우게 만드는 게 알피지의 본질이 아닌가입니다. 교과서적인 것을 하든 성능이 조금 떨어져도 특별한 것을 하든 내가 원하는 캐릭을 키우고 이런저런 테스트를 가능하게 만들어야 한다는 거죠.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테스트를 한다는 것은 미지의 영역을 개척하는 것이지요. 이런 미지의 영역을 한 걸음 갈 때마다 엄청난 돈과 시간이 쓸려나간다면 점점 캐릭과 게임의 개성이 사라지고 지금처럼 일격스컨은 네오격 원툴 사멸, 건슬은 닥치고 피매 이렇게 되어버립니다. 이런 형태가 싫은 스마게는 나름의 다른 각인과 스킬을 변경하고 버프와 너프를 하였지만 이미 고대 학세까지 나와버린 마당에 이런 걸 쉽게 쉽게 바꿀 수 있는 사람은 정말 돈이 많은 소수일 것입니다. 훈련장에서 스킬 및 tripod 각인을 충분히 테스트해볼 수 있지만 여기서 몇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처음은 많은 분들이 말하는 고점에 있습니다. 고점을 놓고 봤을 때 특화 계수를 계산하고 기본 데미지를 계산하고 삼열 세트, 악몽 세트일 때의 딜량을 예측하고 십 레벨 멸화 홍염을 몇 사이클을 돌리면 얼마의 딜이 들어가고 tripod가 적용되었을 때는 tripod에 따라 해당 스킬 수치 상승량을 계산해 놓고 이걸 스킬 하나하나에 계산해서 할 수 있을까요? 이걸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기존의 세팅으로 디피에스를 측정하고 세트, tripod, 멸홍 보석 모두 바꿔서 디피에스를 측정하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대부분은 위에 걸 바꾸어서 테스트할 바엔 그냥 기존 거 그대로 쓸래가 되어버립니다. 이제 교복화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러면서 캐릭 간의 개성이 모두 떨어지게 됩니다. 다들 그거 아시나요? 전부는 아니겠지만 많은 분들이 부캐로 게임할 때 더 게임에 대한 재미를 느끼게 됩니다. 물론 특정 레이드에 이미 숙련되어 있는 것도 있고 마음 편하게 할 수 있어서 일 수도 있지만 상상만 했던 재미있는 세팅을 부캐에서는 마음껏 할 수 있어서가 가장 큽니다. 시선 집중을 본캐에서 쓰시는 분은 아직 제가 본 적 없지만 데스칼루다나 노말 발탄을 가면 심심찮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 많은 분들이 독특하고 개성있는 세팅에 목말라 있고 이런 걸 해소하기엔 로스트아크라는 게임의 유연성은 너무 떨어집니다. 부캐로 저러한 세팅을 한다고 해서 상위 고점에는 어느 정도가 될 것이다 라고 정확하게 예측하긴 힘드니까요. 그래서 사람들이 유튜브에 다른 사람들이 세팅한 것을 보며 대리만족을 하는 거죠. 서론이 매우 길었습니다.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은 매우 명확합니다. 지금 구성되어 있는 로스트아크의 운영 방식은 알피지의 재미를 떨어뜨리고 개성을 사라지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 부분의 개선은 분명히 이루어져야 하며 그 방향은 유저들이 정말 재미있고 특이한 세팅을 마음껏 할 수 있는 부분에 핀트를 맞춰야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것을 말씀드리는 것은 여러가지 이유가 있지만 로엔 대륙과도 관계가 있습니다. 아마 이 대륙이 나온다면 아주 많은 스킬 변화와 세트 변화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것을 준비하려면 위의 패치는 신속하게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그럼 이러한 변화를 위해서 어떤 패치가 이루어져야 할까요? 여기서 제가 생각한 밸런스 패치는 세세하게 개발사만큼 제시하진 못합니다. 대략적으로나마 몇 가지 생각을 말씀드리는 정도가 되겠죠. 가장 쉬운 방법은 훈련장에서 보석과 tripod, 세트 등을 바꿔서 테스트할 수 있게 변경하는 것입니다. 이것도 완벽한 방법은 아닙니다. 아시다시피 삼열 세트의 기준으로는 수련장 딜과 실전 딜이 엄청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의 참조는 되겠지만 확실하게 알 수는 없겠지요. 그리하여 제가 제시하는 방법은 첫 번째로 보석을 룬처럼 박아서 사용하는 것입니다. 해당 스킬에 보석을 룬처럼 박아서 바로 적용될 수 있게 변경한다면 실링 소모의 부담은 줄어들 것입니다. 물론 로아 개발진이 실링 소모초로 보석을 패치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너무 과하다가 제 생각입니다. 십오 층 중반을 넘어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강화를 하기 위해 파편을 넣는 작업 자체가 몇백만 실링이 빨려 들어갑니다. 그걸 여섯 부위에 지속적으로 작업해야 하고 강화를 누를 때마다 빨려나가는 실링 또한 어마어마합니다. 거기에 부캐까지 키운다고 가정하면 전 부위 한 사이클 강화를 돌리는데 사용되는 실링은 천만 실링이 우습게 넘어갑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많은 분들이 실링 부족으로 힘들어하고 있고 스킬 변경을 위한 보석 작업에 실링 쓰는 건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쌀먹이 아닌 이상 진정으로 게임을 즐기는 유저들은 실링이 많이 메말라 있다는 건 다들 아시는 부분일 거라 생각됩니다. 두 번째로 tripod입니다. Tripod 작업은 현 상태를 유지하고 다만 성공 확률을 대폭 늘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현자의 가루를 넣고 오 레벨 tripod 성공 확률은 십 퍼센트입니다. 이 tripod 장비의 가격도 어마어마할 뿐더러 매물도 많지 않고 실패한다면 말 그대로 천정 없는 강화가 됩니다. 어느 정도의 확률을 확보해 도전 욕구를 불러일으키고 사람들이 부담 없이 매물을 올리고 사고 팔 수 있는 시스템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길 수 있게 많은 스킬 개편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위처럼 열심히 패치해봤자 교복화된 세팅을 벗어나기 싫으면 아무 소용없겠죠? 기존처럼 요거 조금 건드려보고 저거 조금 건드려보고 이런 식이 아니라 그냥 무한정 스킬을 굴리는 테스트를 진행한 후 최종 디피에스 수치를 산출하고 무력화, 파괴 수치, 캐릭터 체방에 따른 조금의 딜 하향 정도를 지양해야 할 것입니다. 얼마 전에 블레이드 게시판에서 쌍검 난무 블레이드를 너무 하고 싶어서 블레이드를 했는데 장검 스킬만 써서 그냥 블레이드를 접는다고 하시는 분이 계셨습니다. 버스트가 개선되고 심심치 않게 쌍검 쓰시는 분들이 계셨지만 무한정 홀딩을 해야 하는 부담감과 위험에 대비해 너무 낮은 딜량으로 낙담하는 분들도 계셨고요. 저는 이 상황을 보며 정말 안타까웠고 저 또한 정말 바래왔던 일이기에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서 생각을 공유해 봅니다. 여기까지 패치가 이루어진다면 이제 로엔 대륙을 출시하기 위한 빌드업이 어느 정도 진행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드디어 로엔 대륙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현재 로스트아크는 아주 큰 숙제가 있습니다. 바로 본캐에 대한 애정도와 집중도가 매우 떨어진다입니다. 무릇 알피지의 캐릭이라 함은 나의 분신이 새로운 판타지 세계를 탐험하고 성장해 나가는 것에 의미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로스트아크는 본캐든 배럭이든 그저 군단장 숙제만 하고 어떠한 애정도나 모험심 없이 기계처럼 같은 일을 반복할 뿐입니다. 성장의 이유도 찾지 못하죠. 점차 상위 유저들이 정체되고 재미를 못 느끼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제 로스트아크는 캐릭 하나를 집중적으로 키웠을 때 가치가 생기는 방향으로 노선을 잡아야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잠깐 숙제하고 종료하는 게임이 아닌 게임을 더 하고 싶으면 캐릭을 또 새로 만들어서 같은 것을 반복하는 게 아닌 오로지 본캐만 하면서도 게임을 즐기고 행복하게 할 수 있는 방향을 추구해야 할 것입니다. 이 부분만 놓고 보면은 로스트아크란 게임은 완벽한 실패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본캐에 의미를 두기 위해 그저 유격이 가미된 높은 레벨만 요구하는 어려운 군단장만 내는 것이 끝이 아니라는 얘기죠. 이제 이 방향성을 위해 로엔 대륙을 제시하겠습니다. 피브이피를 싫어하거나 못해서 평화롭게 게임을 즐기는 사람들은 로엔 대륙을 어떻게 플레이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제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장비를 무작정 강화해서 사람들을 죽이고 다니는 것에 즐거움을 찾으라는 건 아닙니다. 물론 위의 행동으로 즐거움을 느끼는 사람들도 많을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런 형태의 게임을 정말 싫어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현재 피브이피는 그냥 누가 먼저 때리냐 하는 죽창 싸움입니다. 지금 실마엘이나 선마엘을 보고 있으면 정말 이게 피브이피가 맞나 싶습니다. 저보다 레벨이 많이 낮은 스트라이커가 지나가다가 네오격을 쓰니까 체력이 오십오만이 닳더라고요. 참고로 제 체력은 십삼만입니다. 그리하여 제가 생각한 정답은 먼저 대인 공격력을 구십 퍼센트 하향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력기 하나에 몰빵하는 방관 스킬을 모두 제거하는 것, 이 두 가지는 무조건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이 패치가 선행된 후 다음 밸런스 패치가 진행되어야 합니다. 세부적인 밸런스는 이때부터 잡아나갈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두 번째로 생활과 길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제시한 대로 선행 패치가 이루어져 방관 스킬이 사라지고 대인 공격력이 구십 퍼센트 하향되면 서로 몹시 죽이기 힘든 상태가 될 것입니다. 이제 여기서 생활이 빛을 발하게 됩니다. 로엔 대륙에서만 채집할 수 있는 나무, 철광석, 채집물 등으로 피브이피 대인 공격력을 올려줄 수 있는 일반 아바타나 전설 아바타와 같이 착용 가능한 피브이피 전용 아바타를 제작할 수 있게 하여야 합니다. 한 피스에 일에서 이 퍼센트 정도로 최종적으로 십 퍼센트 가량의 데미지 상승을 기대할 수 있게 말이죠. 아마 상당량의 채집, 채광, 벌목이 끝나야 제작할 수 있을 겁니다. 이러한 과정 속에 피브이피 싫어하시는 분들은 재료 수급과 골드 확보를 위한 판매를 하려고 로엔 대륙에 뛰어들 명분을 만들어줍니다. 동시에 초반에는 대인 공격력이 몹시 낮은 관계로 채집을 하다가 막피당해 어이없이 죽는 경우도 많지 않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면 이러한 장비들이 하나둘씩 맞춰지고 좀 더 전문적으로 로엔 대륙 생활 레벨이 높아진 고레벨 생활러들은 대우를 더 받게 될 것이고, 이런 분들이 좀 더 쉽게 생활을 할 수 있게 길드 단위에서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생활을 진행하면서 물약이나 피브이피 관련한 배틀 아이템 지원도 같이 해줄 수 있겠죠. 네, 아주 단편적인 생각입니다. 만약 길드가 없는 분들은 초반에야 생활을 잘해서 열심히 팔아 돈을 벌겠지만 나중에나마 본인을 지켜줄 수 있는 집단이 없으면 로엔 대륙에서의 생활은 끝이 나겠지요. 이런 사람들이 막피를 당하는 걸 막아주는 자경단도 생겨날지도 모르고요. 이런 사람들만 죽이러 다니는 악당들도 생겨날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런 것이 지금은 전무한 길드에 대한 필요성을 늘리고 소속감을 갖게 만드는데 꼭 필요한 요소라고 생각됩니다. 나중에는 아무 도움 없이 생활하기 힘들어질 테고, 그럼 이런 걸로 돈 벌어먹던 작업장 쌀먹들은 아마 이곳에서 버티기 힘들 거고요. 이렇게 조금씩 성장해 나가며 이제 집단의 소속감이 생기고 그리고 본캐 육성에 대한 의미를 진정으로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부캐릭 정도의 레벨로는 이곳에서 생활을 전혀 할 수 없을 테고 피브이피 아바타를 부캐에도 만듦에 부담을 많이 느낄 테니깐요. 알피지라는 장르는 여러 사람이 함께 할 때 가장 즐거운 법입니다. 지금껏 로아에 없었던 이러한 즐거움을 이제는 제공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혹은 해당 생활 채집물을 길드에 기부하는 형식으로 길드에게 도움을 주고 길드에서는 해당 채집물의 가치만큼 혈석을 지불하는 형식으로 운영도 가능하겠지요. 물론 혈석 상점의 가치는 지금보다 훨씬 높아져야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이제 여기서 두 분류로 나눌 수 있게 됩니다. 끊임없이 길드를 위해 재료를 공급해 주어 생활 레벨이 높아진 공급자와 길드에서 공급자의 도움을 받아 장비를 제작하고 공급자가 생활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소비자가 생겨나서 두 부류가 상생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생활하면서 본인의 장비를 맞추는 것도 가능하겠지요. 모든 건 본인의 선택이고 본인의 성향에 따라 진행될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이런 행위들을 하면서 분쟁도 일어날 것이고 화해도 생기고 동맹도 생기면서 자연스럽게 컨텐츠가 생겨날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로엔 대륙의 장비를 맞춤에 의미를 둘 수 있게 오픈 필드 형식의 월드 보스 사냥이나 오픈 던전을 만들어 경쟁을 야기할 수도 있겠죠. 이런 부분은 추후에 아주 많이 쉽게 만들 수 있는 부분입니다. 보상의 여부가 아마 논란의 중심이 될 테지요. 하지만 보상은 피브이피에 관련되지만 않으면 크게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 가령 로엔 대륙의 필드 보스를 일정 퍼센트 이상의 데미지를 줘서 잡은 모든 사람에게 전설 각인서를 무조건 준다든지 에스더의 기운을 만들 수 있는 재료를 아주 소량 준다든지 할 수 있겠죠. 위에서 제가 제시한 부분들은 그저 긍정적으로만 보면 죽어가는 생활과 길드를 살리고 전무하다 싶은 고렙의 놀이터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물론 부정적인 부분도 아주 많겠죠. 하지만 지금처럼 유저가 점점 빠져나가고 흥미를 계속 잃어가는 상황을 눈에 보일 수 있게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은 이게 제일 좋다고 짧은 제 식견으로 말씀드려봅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생각한 몇 가지 개선 방향을 혼자 말하듯 해보았습니다. 물론 빈약한 논리가 많고 억지스러운 면이 많은 것은 저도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신규 유저들에게 진입장벽을 만드는 것일 수도 있겠죠. 여기에 살을 더 붙여주시거나 틀린 점을 짚어주고 더 나은 방향을 댓글로 같이 의논하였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분석하는 지니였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